링카 터졌어요.
쓸게요.
보라.
보라.
그 일표야? 뭐야?
초록, 초록, 초록.
초록, 초록.
초록. 아, 왼쪽에도,
네.
왼쪽에 힐라.
왜 안 나오지? 세대.
밟히겠다.
발표 이거.
오른쪽. 안 돼. 해도 없어졌어.
십 초.
아, 너무 아프다. 나 벌써 반피 됐어. 밥 잠복 때문에. 난 지금 침착해. 근데 잠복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나 끝났어.
힐라 오른쪽. 왼쪽에 도안개 있거든요. 왼쪽 힐라. 초록.
아, 한 대. 오케이, 오케이, 잠깐만. 두 대. 나왔다.
키보드.
아, 아.
어? 뭐가?
깜짝이야. 뭔 소린가 했네.
나도 무슨 소린가 했는데. 알았어, 알았어.
나? 난 보였는데?
네.
난 하나 까였어.
다 맞았어.
오른쪽. 사라졌어.
밟혔어요, 밟혔어요.
또 사라져.
어디?
또 밟혀요. 조심조심. 힐라 가운데.
어, 아파.
파란 바인드 끝나고 풀게요.
나도 피 없다. 오, 도관계.
풀었어요, 풀었어요. 물약.
오른쪽에서 가자.
오, 오. 오른쪽? 누구 바인드? 나?
나?
오케이, 오케이.
아, 스우. 아, 도, 아, 도, 아, 스우 또 나왔어.
아, 도관계 뭐야.
나 날아간다.
아,
걸었어. 걸었어, 걸었어. 가운데.
이거 뭡니까? 뒤, 뒤척을 위한 <laughs> 회의인가?
뭐야. 달달한디?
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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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 아, 해독가였네. 봐봐.
네.
아, 나 일.
풀었어.
풀었어요.
와, 맥댐이 진짜 크다. 엄청 빨라졌네. 우리 풀도핑도 아닌데.
보라. 보라, 보라.
나? 나 안 했는데?
어.
근데 나 솔플로 하는 보스 다 십 분 이상 빨라졌어.
아, 근데 벌써 끝났어. 우리 마지막 그거야.
나, 뭐야.
안 돼, 으야.
데미안 지웠어.
아, 나, 윽, 두어 빠졌어. 어, 어,
이제 맞을까요?
나 죽어. 체력 이.
한번 빨리, 빨리, <laughs> 빨리 풀, 빠르게 하면
나 다 맞았어.
아, 나 일이야.
또. 아, 보라, 보라, 보야, 보라, 보라야. 나간다.
우리 이거 드랍, 드랍 껴?
풀었어요. 어제 하나 더 풀 거잖아. 그럼 부족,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데?
우리 그러면 그냥 잡을 것 같은데? 드랍 그냥 다 낄까?
그럼 드랍 껴야겠다.
우리 안 풀어?
안 돼! 나 종편 날렸다 모르고.
이거 무슨 가 있나?
알았어. 두 대, 두 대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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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내가 풀어줄게. 와. 미, 미안해.
극딜하고 끝, 육, 오 초 남았어. 아, 나 일.
어?
가자, 가자, 가자. 극딜 가자, 그냥.
오면 바로 가자. 여기 오면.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이거 풀어야 되지 않을까?
보자. 몇 개 나왔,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아.
에이.
아니, 어떻게 소울이 하나가 안 나올 수가 있어.
맥댐 풀리니까 좋네.
<laughs> 안 돼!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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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 이거에 가려져가지고 인 줄 알았어.
아, 두 갠데?